살면서 이렇게 실한 계란을 처음 봐. 고구마도 주셨어. 익었나 보자. 잘 익었구만.
응.
고구마 다 익었어 벌써?
젓가락. 옳지.
됐다. 조금 찾아줄게.
기다려요.
네?
이렇게 분리가 되면. 살면서 이렇게 실한 계란을 처음 봐. 아주
나.
엄청 크지? 이렇게 큰 계란 본 적 있어? 언제? 고구마도 주셨어. 이거 봐. 고구마 먹어봤어? 신기하지? 이게 고구마야.
못 먹어봤다.
못 먹어봤지? 엄마 이거 고구마 삶아줄게.
할머니 먹으면
입니다. 외숙모 해야지.
다음에 할머니 두 개 보내게 해줄게. 보내줄게. 알았지?
이거 주세요.
잘 익었나 보자. 잘 익었구만.
5, 2, 4.
고구마 다 익었어 벌써? 우와.
고구마 처음 먹어보지? 맛있지? 우유도 마시고.
아, 고구마 처음 먹는
고구마 처음 먹어봐. 근데 이거 진짜 달더라고.
어,
어제 내가 또 먹어보니까.
어, 진짜.
해볼래?
응. 이게 뭐야?
그건 버터야.
버터 뭐야?
젓가락. 옳지.
됐다.
응, 한 젓가락 더. 옳지. 됐다.
됐다.
응, 한 젓가락 더. 옳지, 됐습니다. 고맙습니다.
응.
그렇게 해야지.
뭐가?
계란은 흰자랑 노른자랑 같이 사니.
아, 같이 살지. 따로 살면은 꼿꼿하게 안 돼.
무슨 요리 한다고?
감자 샐러드요. 완성. 점심에 먹자.
맛있겠다. 엄마.
엄마 도토리묵 만들 건데.
엄마 안 먹어.
왜?
안 돼. 절대 안 돼.
절대 안 돼? 엄마만 먹을게.
엄마도 많이 먹어. 엄마 많이 먹을래?
아니.
왜?
너 몇 개 먹었어, 마이쮸?
두 개.
어? 하루에 하나씩만 먹는 거잖아.
맞아.
근데 왜 두 개 먹었어?
세 개.
세 개 먹었어?
2, 하나, 에이, 뚜비.
특이.
먹었다.
아, 엄마 마이쮸 주세요.
내가 깎아줄게.
고마워.
응. 이거 색깔 알록달록하게 맛있죠.
응. 아.
귀여워. 아니, 한 개씩 먹을 거야.
음.
알겠지? 한 개씩 먹을 건가?
음.
네. 먹을게요, 하나만. 알겠지?
이미 먹었잖아. <clears throat>
하나만. 근데 똥파는 왜 여기 우리 집에 들어온 거야?
똥파리?
왜?
응. 섞어 섞어 이제 끝났어.
왜?
응?
왜?
왜냐고?
응. 내가 조금 찾아볼게.
기다려요.
네? 응.
이거 할머니가 이모들도 나눠드리라 그랬는데, 우리 이사 가면은 이모들 이거 만들어서 드리자.
우리가 막은 거는 이모가 막은 이모들은 우리가 막으신 거 가지도 않고 이모들 갖고 있는 거는 가지도 있어.
응. 응. 그래?
저거.
그러면 자, 됐다.
냉장고에.
냉장고에 이거 이대로 좀 식혀서 냉장고에 넣자. 이대로 식혀서. 어제 산 LA갈비 뼈가 3개야 진짜라고 하던데.
엄마 왜
응? 해동이 된 게 있고 안 된 게 있어.
엄마 진짜 해볼게.
응?
엄마, 바다 해봐.
응. 뭐?
바다 예쁘지?
응, 바닥 예쁘다. 근데 바닥은 색칠 안 해줘도 될 것 같은데.
맞을 텐데.
아니야, 아니야. 바닥은 그만.
왜?
배 먹을래?
아, 이거 찾아봐.
응.
나 케어파트 만들어요.
어?
케어파트.
크레파스?
응.
응.
이거 먹을래.
이거?
사과 그냥 먹을래.
사과 그냥 먹을래?
응. 먹을래.
알겠죠. 엄마가 그럼 반 잘라줄게. 너무 많으니까 한 개는. 알겠지?
먹으면 엄마 배.
티라노사우루스 최고 사냥꾼
어떡해.
볶음 도마뱀
지영인데.
티라노사우루스. 너무 많은데? 응. 응.
어디 가자?
독도는 우리 땅. 울릉도 외로운 새들의 독도는 우리 땅.
그거는 믹서기라는 거야.
진짜 뭐야?
응?
진짜.
이렇게 분리가 됐네. 근데 이거 갈비는 원래 세 개라던데. 갈비대는. 근데 왜 어떤 거는 뼈가 세 개고 어떤 거는 뼈가 두 개일까? 나머지는 갈비탕을 했고. <clears throat> 응? 딸.
진우장 무서우지 엄마.
디노사우루스? 아, 디노사우루스 무섭지. 얼굴만 남았어.
응?
너구리 얼굴만 남았어.
아빠 집에서 엄마도 되고 엄마도 잘준다.
졸리지? 우리 자러 가자. 그거 먹고. 알겠지? 자러 가자.
자,
자야지. 자고 일어나서 또 놀자. 싱싱 타고. 이제 비 안 온다.
응?
이제 비 안 오니까 코 자고 싱싱 타자.
싱겁다고?
이건 폐 모양 장갑이야.
배 모양 장갑이야?
맞아.
맞아.
너무 밖에 깜깜해.
밖에 깜깜하지. 오이 먹어? 그니까.
왜 거? 저도 말해주세요.
주스는 내일 아빠 오면 먹자.
아빠?
응. 에이, 무거워.
잘 먹겠습니다.
네. 맛있어? 맛있지? 맛있어요? 맛이 없어요?
맛있어요.
국도 먹어봐.
이건 따고 했다고?
응. 근데 살짝 질기다.
건강하고 먹어.
응. 응? 왜 자전거를 타고 절로 내려가지?
이거게? 근데 왜 내려가지?
응?
왜 돌려 내려가지?
그러게.
장거 타고?
저기로 내려가면 위험한데.
응.
이렇게.
응, 계단은 약간 같네.
잘. 그치? 나 엄청 많이 먹었어, 오늘.
안녕.
맞아. 고기를 한 줄이나 먹었어.
고기도
무만 다 남기고. 이게 뭐야? 무도 먹어야지.
싫어.
싫어?
문 안 갔어.
우리 이제 포도 먹을까?
응. 가온이 먹자. 가위 먹자!